자, 이거는 2020년도 고1 3월 모의고사, 서울시 모의고사 킬러 문제 30번 문제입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일단 모양부터 그냥 킬러죠. 다들 그냥 보자마자 아씨 안해 하고 찍는 사람들이 많았을 거야. 솔직히 이거 찍고 딴 거 푼 사람이 더 현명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일단 들어요. 자, 근데 이 문제가 만약에 힘들었다. 그럼 사실 여러분들 탓은 아니야. <laughs> 왜냐면은 첫 번째가 탁월한 공감 능력의 문제입니다. 일단은. 그래서 그로 인해서 학교나 학원에서 이거를 깊게 다루기가 힘들었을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연습이 잘 안 돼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게 첫 번째고요. 자, 두 번째는 그로 인해서 물론 1번 이유에 의해서 2번 이유가 1번 이유에 의해서 아이들이 연습이 많이 안 돼 있으니까 이 문제를 전략적으로 푸는 연습조차 내신 대비할 때도 안 했을 가능성이 높아. 그러면 힘든 거야. 자, 그러면은 뭐 어떻게 하라는 거냐? 전략이 중요하다 이거야. 문제는 항상 전략이 제일 중요해요. 자, 그럼 뭐 어떻게 전략을 잡을 거냐, 니는. 자, 일단 1, 2, 3번 그림이 있죠. 이거 보자마자 아, 어떤 그림에다 할까 그 고민을 해야 돼. 일단 1번 그림에다 풀어야지 이 생각했으면은 그건 생각부터 틀린 거야. 정말 솔직히 말할게. 1번에다 할게 라고 생각한 사람은 전략을 따져도 쉽지 않아, 발전하기가. 자, 그렇기 때문에 1번을 생각했으면 안 되고요. 2번 또는 3번을 생각하는 게 맞아요. 자, 2번이 일단 1번 그림도 2번으로 어느 정도 그려져 있고 또 3번 그림은 2번을 이용해서 유추 가능해. 혹은 3번을 이용해서 2번 그림에서 3번 형태를 유추도 가능해. 그치? 근데 물론 2번에서 3번까지도 유추가 가능하죠. 서로 서로가. 즉 모양이 어느 정도 머릿속에서 굴러간다는 얘기야. 2번만 보고 3번을 떠올릴 수 있고 3번을 보고 2번을 떠올릴 수 있다 이거지. 근데 1번을 보고서는 3번은 못 떠올려. 그치? 그래서 내가 원하는 도형은 결국에 3번에 있기 때문에 2번 또는 3번을 이용하는 게 좋을 거고 난 3번을 이용하기로 했어요. 자, 한번 해볼게요. 아, 물론 킬러 문제를 풀 거면은 어느 정도 기본 지식이나 기본 능력치는 된다라는 가정하에 푸는 거기 때문에 애초에 능력치가 부족하면은 안 풀면 돼. 아, 진짜 안 풀면 돼. 불편할 필요 없고 안 풀면 돼. 그 사람들은 안 풀고서 다른 거 푸는 게 훨씬 더 현명한 거야. 난 안 되는데 푸는 거는 멍청한 짓이라고 생각해. 자, 그렇기 때문에 나 이거 힘든데 괜찮아. 딴 거 풀어. 딴 거 풀고 실력 쌓인 다음에 풀면 돼. 하지만 되는 사람들은 포기하지 말고 풀자 이거야. 자, 풀어볼게. 어떻게 풀어야 되는가? 자, 먼저 떠올릴 때 우리 여태까지 배웠던 거 생각해봐. 넓이를 구한다라는 관점 있지, 일단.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이 넓이 봐봐. 아씨, 하트예요. 하트 아니야. 여기 왼쪽 봐봐.
요 친구랑 요 오른쪽 친구랑 요 두 개로 나눠져 있는 거잖아. 하트 아니에요. 절대로. 하트가 아니고요. 아, 왼쪽 오른쪽 같으니까 하나만 구해서 두 배 하자야. 아, 그래서 넓이 구해야지 하고 보니까 사다리꼴이네. 아니에요. 사다리꼴. 그쵸? 즉 우리한테 안 주어진 넓이를 구하는 방법이 안 주어진 도형이다 이거야. 어? 근데 우리가 여태까지 넓이 구하는 거는 어떤 걸 근간으로 해서 구했냐면은 우리가 구할 수 있는 넓이는 두 가지밖에 없어. 첫 번째가 삼각형이고 두 번째가 부채꼴이야. 어? 난 사각형도 할 줄 아는데 닌 사각형 못하냐? 아니야. 사각형은 삼각형으로 나눠가지고 설명을 해. 초등학교 때 하잖아 이거는. 그치? 삼각형 넓이 두 개로 사각형을 만들어내잖아. 어, 그럼 부채꼴은 뭔 소리예요? 난 원도 구할 줄 아는데? 원은 여러 개의 부채꼴로 나뉘잖아. 그치? 사실 그래서 우리가 다룰 수 있는 넓이는 삼각형하고 부채꼴이야. 나중에 고2 때 가서 적분 배우기 전까지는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어진 도형을 어떻게 하면 내가 삼각형으로 해석할 수 있는가 혹은 부채꼴로 해석할 수 있는가를 생각해 주는 게 첫 번째예요. 첫 번째 전략이에요. 자, 그러면은 일단 딱 봐도 부채꼴은 절대 아니지. 그건 삼각형이네. 그럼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야겠네. 근데 저건 삼각형이 아닌데 어떻게 할까? 방법은 둘 중 하나예요. 주어진 도형을 쪼개시거나요. 아니면은 연장해서 삼각형을 만든 다음에 거기에서 내가 추가한 부분을 제외하는 겁니다. 자, 설명 다시 해볼게요. 자, 만약에 여기서 쪼갠다고 쳐봐. 아, 이 친구를 어떻게 쪼개야 되지? 이렇게 쪼갠다고 쳐봐. 그럼 삼각형 두 개가 됐지. 근데 요쪽 요쪽 삼각형 두 개를 구할 수 있냐 이거야. 삼각형을 구하려면 둘 중에 하나예요. 밑변 곱하기 높이 혹은 2분의 1 AB 사인 끼인각. 맞지? 근데 누가 봐도 밑변 곱하기 높이는 아닐 거 아니야. 그러면은 끼인각을 봐야 돼. 요각 알아? 몰라. 요각 알아? 아, 저각은 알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요각 알아? 아, 몰라. 요각 알아? 아, 몰라. 요거는 난 모를 것 같은데? 요각은 모르겠어. 그럼 왼쪽 거는 어떻게 어떻게 해서 요각을 아니까 할 수 있을 것 같아. 2분의 1 AB 사인 끼인각으로. 근데 얘는 안 되는데? 즉 쪼개자 관점이 아닌 가능성이 높겠구나라는 걸 빨리 판단하셔야 돼요. 그러려면 그냥 쪼개보는 거야. 이것도 이렇게 그냥 막 쪼갤 수도 있지. 이렇게 쪼갤 수도 있잖아. 어, 이거 직각 아닌가요? 직각인지 네가 어떻게 알아? 손모가지 걸 수 있어? 라고 했을 때 어어 하는 순간은 저거 직각이다 라고 풀면 틀린 거야. 알겠지? 만약에 직각이면은 손모가지를 걸 수 있을 정도로 확신할 수 있어야 돼. 그러면 결국 쪼개는 건 아니겠구나. 그럼 어떻게 할 거냐? 나는 확장할 겁니다. 자, 확장하기 앞서서 먼저 길이 관계 먼저 찾아놓습니다. 문제에서 한 변의 길이가 4인 정육각형이었으니까 일단 다 쓰는 거야. 어디다 쓸까요? 나 1번에다 쓸게. 이 정도는 괜찮잖아. 그치? 4, 4, 4, 4. 여기 2, 2고 여기 4, 4죠. 정육각형이니까. 어, 그럼 얘 4예요? 아니야. 그치? 저 몰라 아직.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X가 어딘지 보는 거야. X는 너랑 너랑 중점을 이렇게 이어준 거잖아. 그러면은 삼각형 중성정리에 의해서 넌 3, 3인 거지?
저 상태를 지금 이대로 그대로 갖고 와봐. 여기 내가 확대한 그림에다가 이렇게 갖고 와서 여기 4고 너도 4고 표시 안 해볼게. 오른쪽은 헷갈리니까. 여기 밑에 3이고 그럼 여기는 2겠네? 이 반반 나뉘잖아. 왼쪽이. 왼쪽 그림 봐봐. D2가 반으로 나뉘잖아. 자, 그 다음에 여기가 3이고 3이고 4고 오케이 됐어. 자, 우리가 구해야 되는 부분 여기죠, 여기. 알아? 몰라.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요 친구가 요 친구니까 이 아래 걸 구할 건데 쪼개는 거 안 된다며. 연장한다 이거야. 연장해볼게요. 자, 어떻게 연장할 건데? 내가 아는 걸로 연장해야겠지. 그러기 위해서는 좀 아는 거를 찾아놓는 게 좋겠지 먼저. 여기 봐봐. 몇 도야? 45도 아니야? 여기 90도인 거를 반으로 접었으니까 45도지. 아, 그럼 여기도 45도네? 근데 45도는 특수각이지. 특수각 뭐야? 30도, 45도, 60도 이 정도만 생각하면 돼 일단 삼각형에서는. 아, 그러면은 특수각이 나왔으니까 특수각은 내가 사인, 코사인, 탄젠 다 알아. 기본적으로 외우고 있어야 돼. 이건 못 외우면 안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알기 때문에 저 각을 적극 활용하자. 즉 저 각으로 삼각형을 만들자. 어떻게 할 건데요? 이렇게 합니다. 여기 몇 도예요? 60도죠. 왜? 이렇게 해보면은 여기가 이거 정육각형의 중심이잖아. 그럼 정삼각형 나오잖아. 아, 60도구나. 자, 그러면은 여기서 연장선을 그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럼 여기도 60도 아니냐 이거지. 어? 그 순간 요 삼각형 이거 어디 있어? 너네 이거 기본 유형서에 맨날 있는 문제잖아. 어떻게? 요 길이가 2고 요 길이도 2잖아. 요 길이 몰라. 요 길이 몰라. 상관없어. 밑변이 5 아니야? 5? 높이만 구하면 끝이네? 이거 기본서 있잖아. 기본서에 높이 h라고 해봐. 그러면 45도에 대해서는 1대1대 루트 2지. 그럼 여기 h잖아. 60도에 대해서는 1대1대 루트 3이지. 그럼 루트 3에 해당하는 애가 h니까 여기 밑에는 루트 3분의 h겠지 뭐. 1에 해당하니까. 아, 그러면은 h 더하기 루트 3분의 h가 h 묶어봐. H 루트 3 분의 루트 3 플러스 1 통분한 거야 그냥. 얘가 밑변 길이인 5다 라고 하면 h가 그냥 바로 나오네. 끝났어. 자, 그러면은 h는 저 암산이 <laughs> 자, 한번 해볼게. 루트 3 플러스 1분의 5 루트 3이죠? 그럼 이건 뭐야? 유리화해 보면은 2분의 5에다가 루트 3 곱하기 루트 3 빼기 1이니까 3 빼기 루트 3이야. 아, 요게 높이구나. 자, 그럼 나는 어떻게 할 거냐 이제 넓이를 구해야 되지? 넓이 구해볼게.
지금 요 빨간색 이 부분은 여기라며. 그럼 이거 어떻게 구해? 지금 요 보라색 삼각형이었지? 빨간색으로 지금 칠했어. 요 삼각형에서 요 파란색 부분 빼면 되잖아. 파란색 부분은 정삼각형이잖아. 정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해? 4분의 루트 3 한 변의 제곱 a제곱. 그쵸? 그래서 얘는 한 변의 길이가 2니까 제곱하시니까 루트 3이에요. 이 공식은 외워야 돼. 이거는 기본 중에 기본이야. 아, 4분의 루트 3 a제곱. 그래서 한 변의 길이가 2니까. 즉 빨간색 삼각형 넓이 구하시고 거기서 저 파란색에 해당하는 루트 3을 빼면 정답이다. 물론 두 배 해야겠지. 자, 넓이 구해볼게. 넓이는 보통 S라고 하죠. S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이 5, 높이가 H. 자, 근데 H를 아니까 대입하십니다. 아, 물론 여기서 루트 3 빼야 되죠. 자, 이렇게 H를 넣으면요, 2분의 5의 제곱인 거잖아. 그러면 4분의 25인가? 여기서 3 빼기 루트 3 빼기 루트 3. 나 아직 두 배 안 했어, 그치? 이거 나중에 두 배 할게. 자, 그러면은 요거는 4분의 75 빼기 4분의 25에서 4분의 4니까 빼기 4분의 29인가? 이렇게 됩니다. 아, 그러면은 여기다 두 배 해주면 AP가 나오는 거잖아. 그러면 실제 우리가 구하는 거는 2분의 75 빼기 2분의 5, 왜 안 써줘? 2분의 29 루트 3인가요? 그럼 A랑 B를 더합니다. 더하면은 2분의 몇이니? 46? 2분의 46이네? 그럼 답은 23이겠네. 라고 해서 풀리면 끝이야. 자, 이렇게 푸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분석 좀 해보자, 그지? 분석 아까 기본적인 분석 다 해줬어. 기본적인 분석 다 해줬고 뭐 하라는 거냐만 한번 다시 얘기해보자고. 이거 좀 지울게. 결론적으로 일단 도형 나오고 길이 이야기 나오고 막 그러잖아. 다 표시하는 거야. 표시 안 하잖아. 안 풀겠다는 거야. 파업하는 거야, 파업. 무조건 표시해주는 거야. 표시해주고 나니까 내가 넓이 구할 수 있는 도형은 두 가지라고. 삼각형 아니면은 부채꼴. 나머지는요, 삼각형과 부채꼴로 쪼개서 구한다고. 즉 삼각형과 부채꼴로 만들어낸다고. 근데 이거 쪼개려고 봤더니 부채꼴은 일단 아니잖아. 삼각형을 쪼개보려고 했더니 안 쪼개진다고. 아, 쪼개는 건 좋아. 근데 끼인각을 모른다고. 밑변 곱하기 높이는 당연히 모르고 끼인각을 모르니까 못 구한다고. 아, 그럼 쪼개는 거 아니구나. 그럼 어떻게 하지? 하고서 연장을 해보는 거야. 연장하는 순간 요 삼각형이 지금 만들어지는데 요 삼각형은 맨날 교과서에서 보던 이거랑 요 심지어 교과서에도 있을 거야. 이 도형은. 여기가 3이고 여기가 2니까 이거 5잖아. 그리고 높이 h 이거 삼각비 활용할 때 나오잖아. 기본적인 거잖아. 삼각형, 삼각비 맨 처음에 배우고 나서 뒤쪽 가서 직각이 아닌 삼각형에서 삼각비 따지기 막 이런 거 하잖아. 그거 할 때 뭐 높이를 삼각비로 표현하나? 뭐 그거 그 부분이야. 정확히 기억은 안 나. 고등부 가르치니까. <laughs> 자, 어쨌건 그런 파트가 있어요. 그래서 요 삼각형은 너네 지금 중3 때 썼던 책 펴봐. 요 삼각형 있을 거야.
장담할 수 있어. 이건 100% 있어. 있어. 그거를 딱 보는 순간 아, 끝난 거야. 그러니까 어려워 보이겠지만 끝난 거라고. 처음에 어려워 보이죠? 그리는 순간 이미 했던 문제라고 사실은. 사실은 내신 풀 때 기본 문제였다고 이게. 근데 여기서 이걸 뺄 수 있냐 없냐. 빼는 거는 뭐 넓이 구하면 되잖아. 하지만 4분의 루트 3 a제곱 외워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일단 가장 중요했던 건 그거야. 넓이를 뭐가 구성하는지에 대해서 배우는 거. 근데 이거는 나랑 같이 수업했던 뭐 중3을 내가 가르치진 않지만 중3에서 고등학교 넘어가는 예비고1 친구들은 내가 얘기했던 거지 사실. 내신 대비 내가 좀 해줬었잖아. 그때 얘기했었지. 넓이를 구성하는 거는 항상 두 가지다. 그리고 그 이상 학년들은 적분까지 이렇게 해서 세 가지다라고 얘기했을 거고. 그래서 넓이 구해라 하면은 무조건 이것만 떠오르는 거야. 이 새끼는 무슨 도형? 아, 미안해. 이 친구는 뭘로 이루어진 도형일까? 뭘로 구하라는 걸까? 삼각형일까? 부채꼴일까? 라고 하시면 무조건 풀리는 거예요. 그런 순간 간단하게 풀린다고. 이거 정답률이 몇인지 내가 못 봤어. 바빠가지고 못 봤는데 굉장히 낮을 거야 생각보다. 근데 지금 이거 그리는 순간 어이구 지워버렸네. 이거 그리는 순간 낮을 수가 있냐고. 아니잖아. 그 얘기는 기본적인 접근법이 잘못된 거야. 못 풀었다면은. 접근법을 중학교 때는 사실 전략적으로 세우기가 쉽지가 않아. 근데 지금 느껴봤지만 중학교 내용도 접근법을 따르는 순간 문제가 쉬워지게 모의고사에서 나오잖아. 그래서 수학은 접근법이 제일 중요해. 그래서 기본 개념, 기본 계산법 다 익히시고 그 다음에는 접근법 따라서 푸는 거야. 그래서 접근법, 전략을 세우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이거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한번 꼭 보면서 전략을 어떤 식으로 내가 체화를 하고 어떤 식으로 머릿속에 넣어야 될까 이 생각을 고민을 해봐. 문제를 다시 풀고 많이 풀고 그거 당연히 중요하지만 고민해보고 나만의 언어로 머릿속에 넣는 게 제일 좋아. 물론 가능하면은 내가 얘기하는 걸 언어를 따라가는 게 좋겠지. 자, 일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